예, 샘박입니다. 백 단어 암기 들어가겠습니다.
육십 번은 sick bed이군요. Sick bed, wheelchair, door, flower pot, patient도 괜찮고 sick man도 괜찮고요. 그 다음에 cards, flower 하는데 이건 요즘 카드로 쓰는 것 같아요. 여기가. 티비, nurse, friend, package 이렇게 하겠습니다. 아, 이거, 이, 이거는 이제 이제부터 중요해져요. 왜냐면 오십 번대, 육십 번대 넘어가면은 학생들이 그거를 좀 어려워하더라고요. 다음 번으로 넘어가는 거 그걸 좀 복습할게요. 영 번은 그림이 뭐예요? Zoo예요, zoo. 동물원들 있잖아요. 구 번에 올라오면 그 다음 번으로 해야 되는데 텐이에요. 텐은 무슨 그림? 테니스 그림. 테니스 십구 번에서 이십 번 넘어가죠. 이십 번 twilight예요. 이십는 twilight예요. 그죠? 이십구 번 삼십 번이죠. 삼십죠. 삼십는 thirsty. 삼십구 번에서 사십 번 할 때는 forecast, 사십니까 forecast. 사십구 번 되면은 오십 번으로 넘어가야 되죠. 오십 번은 fiftieth anniversary. 그리고 오늘 하는 거 이제 육십죠. 오십구 그러면 이게 육십가 돼야 돼요. 육십는 sick bed이에요. sick bed. sick bed은 병상이라는 거죠. 병상. 병원에 있는 침대를 sick bed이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거기까지 이렇게 하고요. 요거를 이제 기억하셔야 돼요. Zero, zoo. 그죠? ten, tennis. twenty, twilight. thirty, thirsty. forty, forecasts. fifty, fiftieth anniversary. sixty, today. Sick bed. 그리고 그것에 해당하는 그림을 기억하시면은 나머지가 쉽게 됩니다. 예, 암기 버릇해서 쉽고요. 자, 이렇게 돼 있는 거 이렇게 쭉 하셔서 되는 분도 있어요. 그런데 이것을 이렇게 하면 더 쉽다는 거죠. Sick bed, wheelchair, 그래서 wheelchair, doll 또는 인형이에요, 인형. The flower pot, flower pot는 이게 화분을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patient, patient도 괜찮고요. Sick man도 괜찮아요. Sick man이라고 하고도 patient라고도 얘기하죠. Card, 우리가 뭐 트럼프라고 얘기하나요? Card, 티비, television. 그 다음에 nurse, nurse죠. 요즘은 이런 가운을 안 쓰지 않나? 그런 게 있어요. Friend, 그죠? The package. 이런 식으로 이 단어를 visualize 시켰어요. 그 다음에 한 번 더 우리가 연관을 시켰죠. 이럴 때 주의하실 건 일 번, 사 번, 육.
번의 단어예요. 이 육십일 번은 wheelchair, wheelchair. 사람이 아니고 육십사 번은 patient예요. sick man이 sick man. 육십칠 번은 nurse예요. 이제 여기에 속해 있는 그런 그런 이야기들이 있어요. 우리 스토리텔링 할 때 이걸 써서 하거든요. 예를 들면 이 남편은 어, 술만 먹고 있어요. 막 일도 안 하고 그래서 막 와이프가 nurse인데 굉장히 고생하는 이제 그런 모습이고요. 그런 걸 좀 알면 좋은데 우리는 아직은 뭐 스토리 같은 게 없어요. 그냥 단순한 그림만 보고 하는데 일 번, 사 번, 칠 번으로 끝나는 그 그림을 잘 보세요. Nurse입니다. 육십칠 번, 육십사 번 sick man이에요. 육십일 번은 앉아있는 wheelchair예요. sick bed 육십 번, 육십일 번은 wheelchair, 육십이 번은 환자에게 주는 doll, 인형이에요. 그 다음에 육십삼 번은 그 옆에는 flower pot, flower pot. 육십사 번은 이 사람이 다리를 부러뜨렸어요. 그래서 환자고요. 육십오 번은 병원에서 앉아서 트럼프를 가지고 놀고 있죠. 카드를 가지고. 육십육 번은 다리가 부러졌는데 다리로 가리키는 것이 텔레비전이에요. 육십칠 번은 nurse입니다. 남편이 술만 먹고 일 안 해요. 육십팔 번은 친구가 밥 먹으러 나가자 그러니까 밥 먹을 기분이 아니라고 얘기를 해요. 왜? 남편이 사고만 치니까. 그래서 육십구 번은 패키지를 전달해야 되는데 어, 그걸 전달할 사람을 찾고 있죠. 뭐 이런 식의 그 구성을 해서 음, 저는 이렇게 한 번에 이렇게 넘어가지만 여러분은 좀 몇 번 이렇게 보시길 바래요. 이런 식으로 어, 암기법 그림이 구성된 거예요. Sick bed, sick bed은 이제 그 전체 병원 안에 그 sick bed을 얘기하는 거고요. 육십, sick bed. 육십일은 wheelchair, wheelchair. 육십이는 doll. 육십삼 번은 wheelchair 옆에 있는 flower pot예요. 육십사 번은 sick man 혹은 patient. 육십오 번은 텔레비전을 보면서 카드 놀이를 해요. 육십육 번은 뭐 하고 있냐고 물어보니까 텔레비전 보고 있었다 라고 얘기하면서 다리로 텔레비전 가리키죠. 육십칠 번 어, 남편에게 오늘 어, job 잡으러 나갔어? 이렇게 물어보니까 술 먹고 <laughs> 안 나갔다 그래요. 그래서 너무 화가 난 거예요.
친구가 저녁을 먹으러 나가자 그러니까 아, 나 저녁 먹을 기분이 아니야. 그러면서 육십팔 번은 friends입니다. 육십구 번은 package예요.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겠습니다. 자, 육십 번 sick bed, 육십일 번은 뭐였어요? wheelchair, 육십사 번 patient 혹은 sick man, 육십칠 번은 nurse예요. 육십팔 번은 뭐였어요? friend, 육십팔 번은 package, 육십육 번은 뭐였죠? television, 육십오 번은 뭐였죠? card, 육십사 번은 patient 혹은 sick man, 육십이 번은 뭐야? doll, 육십사 번 flower pot. 그래서 이 그림만 기억하시면 단어는 거의 자동적으로 나오게 돼 있어요. 그렇게 디자인이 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그것만 아시면은 금방 백 단어 금방 순서대로 기억할 수 있어요. 역으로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습니다. 자, 단어 없이 해볼게요. sick bed, 육십일은 wheelchair, 육십사 번은 sick man, 육십칠 번은 nurse, 육십이 번은 doll의 doll, 육십삼 번은 pot의 flower pot, 육십사 번 patient, 그렇죠? 육십오 번은 육십 번 카드죠? 육십육 번은 텔레비전이에요. 육십칠 번 nurse예요. 육십팔 번은 friend입니다. 육십구 번은 package예요. 요거를 어, 좀 연습을 좀 하셔야 돼요. 여기 연습에 대해서 되게 되면은 아마 퀴즈로 넘어갈게요. 육십 번은 뭐였어요? 육십 번은 육십죠. 육십. 그림이 뭘 것 같아요? sick bed. 자, 육십일 번이 뭐였을 것 같아요? 여러분 육십일 번 어디였어요? 육십일 번, 육십사 번, 육십칠 번의 이름을 알아야만 쉬워져요. 육십일 번이 뭐였죠? wheelchair. 육십사 번은 뭐였어요? 육십사 번은 sick man. 육십칠 번은 뭐였어요? nurse. 요게 되면은 두 개씩만 집어넣으면 돼요. 육십일 번 wheelchair. 뭐를 갖다 줍니까? doll. 육십삼 번은 옆에 wheelchair 옆에 있던 게 뭐예요? flower pot. 육십사 번은 patient, sick man이에요. 이 사람이 뭐를 텔레비전 보고 놀고 있어요? card, card. 육십육 번은 뭘 보고 있죠? 텔레비전. 육십칠 번은 nurse예요. 그죠? nurse. 친구가 와서 저녁을 먹으러 가자 그래요. 그때 뭐라 그래? 나 나갈 기분이 아니야. 그러면 저 패키지를 어떡하지? 패키지를 보낼 방법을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기억이 되시면 돼요.
자, 육십 번대는 육십죠. 육십죠. 그러니까 음, 어떤 그림일까요? Sick bed, 음, 병상입니다. 육십일 번은 뭐였어요? 육십 번은 wheelchair였죠. 육십사 번은 patient, 어, sick man. 육십칠 번은 뭐였어요? nurse였어요. 그 두 개를 집어넣으면 돼요. Doll, flower pot. 육십사 번 cards, 육십육 번은 television. 그 다음에 friends가 나오고 package가 나오죠. 육십팔 번, 육십구 번은 그런 식으로 정리하시면 돼요. 누적으로 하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